안녕하십니까, 예화당 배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무쇠주전자의 사용법과 관리법의 개요를 넘어서 초반 길들이기, 가장 처음에 실수하기 쉬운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을 간단하게 좀 요약을 좀 정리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무쇠주전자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바깥쪽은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손에 기름때도 묻고 이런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요. 근데 안쪽은 이제 손을 안 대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수세미로 뭐 때가 낀 것 같다, 그래서 수세미로 문질러 닦는다든지 이런 일은 전혀 있어서는 안 되고요. 그냥 물만 끓이고 비우고 말리고를 계속 반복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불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 불은 이제 숯불, 그 다음에 전기, 그 다음 가스불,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숯불은 아무래도 집에서 좀 다루기가 힘들고 다루시는 분도 거의 없을 겁니다. 다도하시는 분들 외에는, 일부 외에는 없기 때문에 숯 쓰시는 분이 없으니까 설명은 할 필요가 없고요. 가스불은 이제 가스 자체에 이제 미량의 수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바닥이 부식될 수 있습니다. 불꽃이 직접 닿으면. 그래서 그 가스불을 쓰시더라도 불꽃이 직접 닿지 않게 약한 불에서 은은하게 열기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천천히 끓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바닥이 부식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남는 것은 전기인데, 전기화로 요즘 뭐 다도용으로 나오는 숯 모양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할로겐도 있고 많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도 이제 중요한 건 걔네들이 화력이 굉장히 셉니다. 2000W 이상 올라가죠, 전기 소모가. 근데 무쇠주전자의 가장 적당한 화력은 한 400W 전후입니다. 그 400W 전후로 끓이게 되면 시간은 한 20분 정도, 물량에 따라서는 좀 더 늘어날 수가 있는데요. 요 정도 물이면 한 1.3리터가 들어가는데, 요 정도면 거의 한 20분에서 30분 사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뚜껑을 닫았을 땐 더 빨리 끓고요. 뭐 그런 정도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일단 물이 끓고 나서는 10분 이상 계속해서 조금 천천히 끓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때 이제 무쇠주전자 안에서 이제 철분이 우리 그냥 그 빈혈 치료제의 철분처럼 몸이 흡수가 되기 좋은 형태로 스며듭니다. 뭐 쇠가 녹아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분자 상태, 이온화되듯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10분 이상 끓여줬을 때 이제 물맛이 달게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끓였으니까 바로 먹으면 되지 않느냐? 그게 아니라 조금 오랜 시간 들여가지고 천천히 끓여주실수록 물맛이 더 달고 맛있어진다는 거 명심해 주시고, 자, 그 다음 이제 중요한 수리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야 되는데요.
수리는 조금 전문적인 분야입니다. 그래서 안에 상태, 녹슨 부식 상태라든지, 그리고 완전 무쇠 형태만으로 존재하지 않고 무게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알루미늄이라든지 합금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무게가 상당히 무겁습니다. 남자들도 이렇게 앉은 자리에서 한 손 들기에는 빈 건데도 그렇고 무겁죠. 근데 의외로 굉장히 가볍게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스텐 주전자처럼. 그런 주전자는 무쇠 주전자라도 알루미늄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런 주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그 수리법의 사용은 제가 첫 번째 그 쌀뜨물, 두 번째 녹차 우린물, 그 다음 마지막에는 칼슘제 용액 내지는 칼슘 알약 이런 것들 쓰는데, 녹차류를 써서는 안 됩니다. 명심하셔야 되는 게, 알루미늄이 섞인 합금제는 녹차의 탄닌 성분하고 만나게 되면 알루미늄 성분이 빠져나옵니다. 알루미늄이 몸에 빠져나온 걸 흡수하게 되면 안 좋은 건 이미 아실 거고, 그 자체에도 구멍이 뻥뻥 뚫리게 되겠죠. 상당히 안 좋으니까 그거는 이제 재질에 따라서 다뤄야 되는 부분이라 좀 신중하게 생각하셔야 되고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드릴 것은 이제 초반에 새 거라고 보시고, 새 거를 구입했을 때 그냥 물만 넣고 끓이고 쓰면 안 되나요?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초반에 기를 들이셔야 됩니다. 기를 들인다는 건 무엇이냐면, 새 거일 때 바로 쓰게 돼도 부식이 일어납니다. 주로 어떤 부위에 부식이 일어나느냐면, 여기 보시면 바닥에 웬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뭐 막아놓은 것 같네요. 이 구멍이 뭐냐면, 이제 거푸집에다가 준물로 센물을 붓게 되는데, 센물이 들어갔던 구멍입니다. 그리고 공기가 빠져나왔던 구멍이고요. 양쪽으로 센물이 들어가면 공기가 빠져나와야지 골고루 거푸집 사이사이에 다 이제 센물이 들어가게 되니까요. 그 구멍은 이제 마지막에 마무리 단계에서 이렇게 땜빵이라고 하죠. 흔히 막게 되는데, 이렇게 막게 되는 이 부위, 바로 안쪽에도 그 부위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만, 이런 부위들이 사이에 틈이 미세하게 납니다. 그래서 그 미세한 틈으로 초반에 길들이기 과정이 없는 상태에서는 속에서 부식이 생기게 되죠. 그럼 막아놨던 부분들, 땜빵돼 있던 부분들이 갑자기 과자 부스러기처럼 부서지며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부식이 빨리 진행이 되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방치했다가는 아예 얘를 이제는 쓰지 않고 사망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초반에 길들이기 과정은 반드시 필요하고, 이 과정을 모르고 쓰셨기 때문에 무쇠주전자 쓰기 힘들어, 아무리 잘 쓰라고 하는데 썼는데도 녹이 생겨, 이게 너무 힘들어서 못 쓰겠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길을 들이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는 쌀뜨물이 있습니다. 쌀뜨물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가마솥에 밥을 하게 되는 경우 많이 보시게 되는데, 쌀뜨물 자체가 이제 피막이 형성되면서 녹이 잘 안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밥하는 가마솥에 녹이 잘 안 쓰는 게 그 이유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뭐 중국 중화요리 같은 데 보면 팬, 무쇠 팬인데 걔도 녹이 안 쓰거든요. 걔는 기름을 계속 먹어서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물을 끓여 가지고 맑은 물로 이제 차 맛을 내야 되는데 기름을 쓸 수는 없죠. 바깥쪽엔 쓸 수 있지만 안쪽은 기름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안쪽 부식을 위해서는 피막 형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쌀뜨물을 가장 좋은데요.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곳에서 쌀뜨물을 써도 속에서 부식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안쪽 그 부위에 물이 맑게 스며들어 가지고 부식이 방지되는 초기에 우리 방청제 같은 거, 페인트 바르기 전에 빨갛게 녹슬지 말라고 바르는 것처럼 그 역할을 바로 녹차의 탄닌이 해줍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녹찬물을 넣어서 한번 끓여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방법 나 귀찮다, 뭐 묵은 차도 없는데 뭐 비싼 차 넣어가지고 끓여라 말이냐, 아, 그건 좀 곤란하다. 그렇다면 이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싸게 나오는 거 많죠. 어디 가든지 뭐 하나씩 얻을 수 있는 거, 우리 티백으로 된 거, 녹차. 그 중에서도 현미 녹차 있습니다. 그 현미가 들어갔기 때문에 쌀뜨물의 효과와 이제 녹차의 탄닌과 동시에 두 가지를 쓰게 되는데, 이건 수리법에서 쓰라고 제가 추천하는 것이 아니라 새거의 초반 길들이기에 쓰라고 추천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요거 1리터당 한 3개 정도, 티백 3개 정도만 넣으시면 되거든요. 더 넣게 되면 이제 물이 끓을 때 거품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 현미 녹차, 우리 밥할 때처럼 거품 올라오듯이. 그렇게 되면 이제 덕지덕지 거품이 붙으면 이제 지저분해지니까 좀 연하게 해가지고 3개 정도 해서 끓이시면 되고, 물 온도는 이렇게 뚜껑을 열어놓고 반드시 끓이는데, 그 뚜껑 열어놓은 상태에서 물은 잘 안 끓긴 하지만 500와트 이상 올라가게 되면 부글부글 거품이 올라옵니다. 넘칠 수가 있으니까 최대한 그 은은하게 물결이 안에서 출렁거리는 정도로 물이 순환만 되면 됩니다. 그 정도로 이제 은은하게 졸이듯이 끓이셔야 되고요. 물량은 최대한 많이 채우면 좋겠지만 넘칠 수가 있으니까 한 5분의 4 정도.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경계에 꺾여서 올라가는 부위, 요 정도에 찰랑찰랑하게 최대한 좀 많이 넣어 가지고 그렇게 끓이시면 됩니다. 천천히. 그리고 아까 또 쓰는 방법 중에 이제 칼슘제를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시중에 이제 약국 가면 칼슘 그 보강 약을, 알약을 팝니다. 근데 지금 나오는 알약들이 대부분 다 이제 그 기능성이 돼가지고 문제가 안에 이제 비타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종류별로. 비타민은 아시다시피 우리가 먹으면 향이 있죠. 또 향도 첨가가 돼 있기 때문에 그 냄새가 안에 배입니다. 잘 안 빠집니다, 그게. 그래서 그것도 어렵고, 그 다음에 또 코팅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코팅제들이 안쪽에서 녹으면 색깔이 또 예쁘게 안 됩니다. 붉고 뭐 코팅제 색깔에 따라서 <laughs> 안쪽이 또 엉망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실제로 칼슘제 넣어가지고 하면 와, 그러면 안쪽에 막 하얗게 금방 달라붙겠네요. 절대 안 달라붙습니다. 가루처럼 그냥 만지면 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알약을 한 개 정도 해가지고 녹여서 하더라도 바닥까지 이렇게 잔잔하게 끓여서 졸이고 또 비우고를 계속 반복해도 떨어집니다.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흡착시킬 수 있는 방법은 초반에 말씀드린 녹차, 그 다음에 쌀뜨물입니다. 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요 주전자가 이거는 물 끓이는 용도가 아니라 무쇠 다관인데요. 앞쪽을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되어 있습니다. 차만 마시고 다른 게 찬물이 계속 흘러내리면 이런 식으로 변합니다.
아, 잠깐만.